예, 우리 시험과 죄악에서 건지소서란 제목으로 우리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안에 요 내용을 가지고 함께 아, 말씀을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 예전에 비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학창 시절에 비해서 요즘은 방학이 참 짧아요. 한 삼 주, 길어야 사 주. 어, 제 기억으로는 거의 어, 제가 어렸을 때는 두 달 가까이 이렇게 방학을 했던 것 같거든요. 방학이 좋았던 이유는 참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일찍 안 일어나도 되니까 좋고, 또 마음껏 어, 개울가에 나가고 운동장에 나가고 뛰어놀 수 있어서 좋고, 또 하나 좋은 건 시험을 안 쳐도 되고 공부 안 해도 되니까 참 좋아요. 왜냐하면 방학 숙제도 있긴 있었지만 그건 방학 하루, 개학 하루 전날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laughs> 어, 대신에 일기 같은 거는 미리미리 날씨는 다 체크를 해뒀어야 돼요. 일기를 우리가 기억하기 힘드니까. 저도 시험 그러면 아주 아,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 정도로, 그건 뭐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잘하는 친구도, 또 시험에 대해서 공부에 대해서 별로 관심 없는 친구도 시험 그러면 좋아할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시험 치는 게 좋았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바로 일일구를 <laughs> 예, 시험은 누구에게나 그렇게 아, 이렇게 긍정적인 그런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스트레스를 항상 받죠. 잘하면 잘하는 대로, 못하면 못하는 대로. 그런데 예, 제대로 이 요즘은 또 초등학교 안에서도 이 시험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가 봐요. 중간고사가 있고 또 기말고사가 있고 또 모의고사가 있고 또 수학 능력 시험이 있고, 또 학창 시절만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좋은 직장에 취직하려면 또 입사 시험도 있고, 또 더 높은 직급으로 가려면 진급 시험도 있고, 시험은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성경 본문이 말하고 있는 이 시험은 이 우리가 지금 이야기했던 그 시험, 테스트, 그 시험은 아닙니다. 본문이 말하고 있는 시험은 우리를 신앙에서 떨어지게 하는 유혹이에요. 우리를 시험에서 넘어지게 만드는 이 유혹. 그러니까 끊임없이 이 유혹은 우리에게 신앙생활하는 동안 끊임없이 계속 찾아오게 됩니다. 내가 피하려고 해서 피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본문이 우리에게 기도해야 할 것 중에 한 가지를 이렇게 적어 놓은 것은 시험에 들지 않도록 우리를 주님이 붙잡아 주시기를, 주님이 건져 주시기를 우리는 끊임없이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하게 만드는 수많은 유혹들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 다이어트 해본 분들은, 경험해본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여러분, 다이어트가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네. 이거 쉽다고 하시는 분들하고는 난 또 안 놀고 싶어요. 쉽지 않습니다. 다이어트 하려고 마음만 먹으면 앞에 맛있는 음식들이 그렇게 많이 준비가 되고 약속도 생기고 뭐 잔치도 있고, 그거 다 시험이잖아요. 우리를 다이어트하지 못하도록 유혹하는 것들이죠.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데 믿음으로 살지 못하도록 믿음을 무너뜨리도록 만들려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이 다 이 시험인데요. 이 유혹인데요. 이 시험과 유혹은 누가 가져다 주느냐? 성경에 보니까 악한 원수마귀 사탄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떠나도록 신앙인들을, 하나님의 자녀들을 끊임없이 유혹하는 이 사단의 시험과 유혹 앞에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라고 하는 이 기도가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큰 힘과 능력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아야 될 것은 첫째로 이 세상은 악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육신의 눈으로 보면 대한민국 금수강산 참 아름답죠. 사계절이 있고 강이 있고 바다가 있고 산이 있고 들이 있고, 육신의 눈으로 보면 이 대한민국 또 전 세계 너무나도 참 아름답습니다. 서울만 나가보면, 올림픽대로를 달리다 보면 그 한낮에 찬란히 비치는 그 태양빛에 넘실거리는 그 한강의 모습들 참 아름답고요. 밤이 되면 그 야경, 남산 타워도 그렇고 경복궁도 그렇고 참 멋지고 아름다워요. 그런데 육신의 눈으로 보는 이 세상은 참 아름답지만 이 세상 배후에 역사하는 이 악한 영들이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고 죄악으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이 공격과 이 계획들이, 이 계략들이 끊임없이 많다라는 것을 영적인 눈으로 보면 우리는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뉴스를 접하면 참 긍정적이고 마음이 흐뭇한 뉴스보다는 야, 세상이 어떻게 되려 그러지? 라고 한탄이 되고 근심이 될 정도로 끊임없는 이 범죄의 뉴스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해가 갈수록 더 잔인해져 가고 더 치밀해져 가고 더 악해져 가는 이 많은 범죄의 뉴스들, 각종 사고, 사고, 사건, 사고가 끊임없이 일어나고 각종 폭력과 학대와 이 참담한 뉴스들을 보면 아, 이 겉으로 보여지는 이 세상 이면에 얼마나 이 악한 영들이 많이 공격하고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는가. 그래서 항상 우리는 어떤 사건을 바라보기 전에 또 어떤 대상을 바라보기 전에 그 배후에 어떤 영향력을 끼치는 일들이 있는지를 우리가 그것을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상을 하나님 자녀답게 살려고 하면 할수록 더 우리를 유혹하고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이 이 사단의 계략이에요. 한 개인을 무너뜨리려고 사단이 끊임없이 유혹을 합니다. 그건 에덴에서부터 그랬어요. 아담을 넘어뜨리려고 하고 뱀의 모습으로 사탄이 다가와 끊임없이 하나님이 먹지 말라, 먹지 말라 하신 그 선악과 나무 실과를 자꾸 먹으라고 유혹하잖아요. 그러니까 유혹과 이런 시험은 우리를 아주 무섭고 아주 우리가 불쾌하게 이렇게 다가오는 것보다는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 아주 달콤하고 매력적인 모습으로 우리에게 시험하고 유혹한다는 사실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저거를 먹으면 너도 하나님처럼 될 거야. 너도 눈이 밝아질 거야. 그 자리를 욕심내게 하고 하나님 없이도 내가 저 나무 실과를 먹고 내가 높아질 수 있다. 이 모든 것을 소유할 수 있다. 에덴 이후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성경에 쭉 등장하는데 그 사건 사건마다 상황 상황마다 끊임없는 그들에게 유혹들이 찾아오고 시련들이 찾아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성으로 유혹하기도 하고 물질로도 유혹하기도 하고 높은 자리와 권세로도 유혹하기도 하고, 겉으로 보면 너를 위한 일이라, 이것이 우리 모두를 위한 일이야 라고 말하지만 결국 그것은 한 개인을 무너뜨릴 뿐만 아니라 그 가정도 무너뜨리고 교회도 무너뜨리고 나라 전체를 무너뜨릴 수 있는 그런 유혹과 시련이 사단에게 우리 앞을 가로막는 그런 시련과 유혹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개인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가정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또 우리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더 나아가서 이 나라 이민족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 사단의 유혹과 계략 앞에 영적으로 깨어서 분별하여 우리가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그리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려고 하는 이런 분명한 신앙의 자세로 기도하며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끊임없이 원수마귀 사탄은 할 수만 있으면 삼킬 자를 찾으려고 두루 다닌다고 성경은 묘사하고 있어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그랬습니다. 육신으로는 자고 있어도 영적으로는 늘 깨어 있어야 언제 우리를 넘어뜨릴지 모르는 원수마귀 사단의 궤계에 우리는 대비하고 방어하고 또 맞서 싸울 수 있는, 마치 파수꾼이 성을 지키듯이 파수꾼이 잠이 들면 그 문을 통해서 적들이 침투해 들어와서 그 성이 함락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한 사람, 나 하나쯤이야 라는 생각으로 끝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통하여 가정을 변화시키고 교회를 변화시키고 나라 민족을 변화시킬 수 있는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단이 우리 한 사람을 노리는 것 같지만 그것이 아니라 우리 한 사람을 무너뜨리려고, 우리 한 사람이 넘어지면 가정이 무너지고 가정이 무너지면 그 가정 단위가 무너지면 교회와 사회 근간이 다 무너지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우리 한 사람이 믿음을 지켜 살아가는 것 너무나도 귀하고 소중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세상은 악해서 끊임없이 유혹합니다. 개인을, 가정을, 사회 전체를. 지금 파리에서는 올림픽이 진행 중입니다. 운동을 좋아하고 저도 스포츠를 좋아해서 이렇게 종목마다 또 개회식부터 시작해서 좀 챙겨보기도 했어요. 그런데 그 개회식 하는 부분부터 이렇게 보는데 뭔가 조금 석연치 않고 좀 음산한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보고 있는데 대한민국 선수단을 소개하는데 이 자막에서 표기하기를 대한민국을 영문으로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라고 이렇게 표, 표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동네 초등학교 운동회도 아니고 전 세계의 축제인 올림픽에서 아, 어떻게 이런 표기 실수를 할 수 있을까? 마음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것만이 아니라 쭉 진행돼 나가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나도 반기독교적이고 노골적으로 우리 기독교 신앙을 무너뜨리려고 하고 사단의 악한 영향력을 끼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그 올림픽 진행되는 현장, 그 개막식 현장에 이렇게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몇 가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세상이 지금 얼마나 악한지, 한 개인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전 인류를 대상으로 이 사단이 이런 문화적인 영적인 공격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레오나르도 다빈치라고 하는 미술, 이태리 미술 작가의 최후의 만찬이란 작품을 다 아시죠? 예수님이 십자가 수난을 앞두고 열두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의 이 살과 피를 의미하는 이 떡과 포도주를 나누면서 이렇게 만찬을 벌이신 이 장면을 한 미술가가 멋지게 그려냈고 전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한, 지금까지도 유명한 그림으로 남아있는데요. 이것을 패러디해서 그 올림픽 개막식에 저런 모습으로 개막식의 퍼포먼스로 드러내더라고요. 저기 지금 가운데 나와 있는 사람이 마치 예수님처럼 이렇게 미화하고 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열두 제자들처럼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저 캐릭터들 하나하나가 다 동성애자들, 트랜스젠더들, 어, 이런 사람들이에요. 굳이 저런 캐릭터들을 가지고 수많은 작품 중에 예수님의 최후의 만찬이라는 그 작품을 패러디해서 저렇게 우스꽝스럽고 희화화시키고 조롱할 수 있을까? 그런데 저 장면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한 캐릭터가 갑자기 또 등장을 해요. 가운데 이 디오니소스라고 하는, 찾아보니까요, 이 그리스 신화 속에 나오는 술의 신이래요. 포도주, 쾌락, 다산, 축제, 그리고 광기의 신으로 묘사된 그리스 신화 속의 한 인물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이 올림픽을 개막하는 국가에서는 이 개막식을 통해서 개막한 자신의 나라에 대해서 소개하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그 나라의 전통과 이 나라의 문화유산과 이런 걸 알리고 싶어 해요. 그런데 아니 이런 동성애자들과 트랜스젠더들과 또 이 드래그 퀸이라고 하는 아주 남성인데 아주 과한 여성 분장을 한 사람들을 저기에 등장시켜 놓고 예수님의 최후의 만찬을 희화하고 조롱하고, 프랑스와는 전혀 관계도 없고 상관도 없는 인물들, 그리고 저런 의상들도 프랑스의 패션과 문화와 전혀 어울리지 않는 저런 캐릭터들을 가지고 전 세계가 보는 개막식에 저런 모습을 내비치는 의도가 뭐였을까? 그리고 저 개막식이 지나고 나서 한 세 시간 정도가 흘렀을 때 장면이 바뀌면서 한 강에 이 어둑해질 무렵 한 가수와 불타는 그랜드 피아노가 등장합니다. 그리고서 저 가수가 노래를 하는데 저 노래의 제목은 이매진이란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추억의 팝송이에요. 그런데 저 팝송의 가사가 그렇습니다. 천국이 없다는 상상을 해보세요.
우리 아래에는 지옥도 없고 우리 위에는 하늘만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오늘을 위해 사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국가들이 없다고 상상해 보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죽일 필요도 죽을 이유도 없고 종교도 없다고 상상해 보세요. 왜 이런 노래를 저 개막식에 불렀을까? 저것은 평화를 상징하는 의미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 없이도 종교 없이도 인간들끼리 하나님 없는 아름답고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어 보자고 하는 그런 가사의 의미가 담겨 있는 곡입니다. 저 앞서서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과 함께 있는 최후의 만찬을 희롱하고 조롱하고 또 저런 가사의 노래를 개막식에 틀어주고 또 저 노래가 끝난 후에 갑자기 강에 한 캐릭터가 또 등장하는데 저 말을 탄 한 기수가 이 강을 향해서 쭉 가로질러 와요. 그런데 저 말이 살아있는 말이 아니라 기계입니다. 아주 이 창백해 보이고 어, 말라 보이는 기계적인 말이고 기사가 저기에 타고서 이렇게 걸어오고 있어요. 근데 이제 성경에 보니까 이런 구절이 있더라고요. 요한계시록 육 장 팔 절에 보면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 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저희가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으로서 죽이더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런데 저 청황색 말이 무, 무슨 뜻일까? 어떤 말을 표현한 걸까? 영어 성경을 찾아보니까 저 청황색 말은 창백하고 헬쑥한 말로 번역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까 그 사진에 나오는 저 말이 마치 꼭 그렇게 보였습니다. 이 느낌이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실제 정말 말을 타고 나올 것 같으면 여러분 가장 살찌고 윤기 나는 아름다운 실제 말을 타고, 그리고 그 말을 탄 기수가 뭐 프랑스를 대표할 아니면 아주 유명한 그런 사람이 말을 타고 나오겠죠. 그런데 정체를 알 수 없는 한 어둠의 기사가 저렇게 창백하고 헬쑥한 말을 타고 나오는 장면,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이 천사의 날개 같은 날개가 탁 보여지는데, 루시엘 천사가 타락하여 루시퍼 사탄이 되어 이 땅에 공중권세 잡은 그 모습을 상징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그리고 저 뒤에 각 나라의 국기들을 든 기수들이 저 말탄 자들의 뒤를 따르는 저 모습으로 이 올림픽 개막식이 거의 피날레가 이제 장식되고 있는 모습들이에요. 그리고서 그 연단을 봤습니다. 연단을 보니까 저 프랑스 대통령과 올림픽위원회 위원장이 앉아있는 저 뒤쪽에 여러분 황금 송아지가 보이시나요? 여러분, 프랑스를 상징하는 동물은요, 수탉이라고 합니다. 수탉. 저 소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처음 개막식 시작해서부터 저 말탄 기수, 또 저 상징물들, 모든 것들이 다 프랑스와는 별 관계도 없고 상관도 없는 내용들. 그리고 여러분, 개막식이라고 하면 처음부터 끝까지 큐시트가 짜여져 있고 이렇게 개막식을 진행하는 의도와 의미와 목적을 분명하게 하고서 진행을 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반기독교적이고 반신앙적인, 우리 기독교적으로 보면 우상 숭배를 상징하는 저 금송아지를 저기다 갖다 놓고 이렇게 개막식을 진행하고 퍼포먼스를 벌였던 이런 장면들, 여러분 전 세계를 향해서 이 올림픽 개막식을 저렇게 중계했습니다. 아, 사단은 <clears throat> 한 개인만을 유혹하고 한 개인만을 죄악으로 몰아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아, 이제는 국가적으로도 전 세계를 대상으로도 저렇게 이제는 매스컴을 통해서 또 문화를 가지고 저렇게 영향력을 끼치고 있구나. 저게 지금 프랑스의 영적인 모습이고 유럽의 영적인 모습이라면 앞으로 대한민국도 저러지 말라는 법이 없지 않겠습니까? 저와 여러분, 이런 상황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세상은 악하지만 우리가 인정하고 고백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연약하다라는 겁니다. 끊임없이 우리는 넘어지고 실수하고 실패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베드로가 예수님이 너희는 내가 십자가에 달려 이제 죽음의 길로 이제 나아갈 때 너희는 한 사람도 나를 따라오지 못할 거야. 내가 가는 그 길을 알 수도 없을 거야. 또 이렇게 말했을 때 베드로가 아주 자신 있게 예수님께 이야기했습니다. 예수님, 저는 절대로 예수님 떠나지 않을 거예요. 저는 예수님 어디로 가시든지 전 예수님 떠나지 않을 거예요. 끝까지 함께 할 거예요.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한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을까요?
성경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아멘. 베드로가 힘있게 말했다고 여기서 표현하고 있어요. 자신 있게 말했습니다. 예수님, 예수님과 함께 저 같이 죽겠습니다. 저 부인하지도 않겠습니다. 끝까지 따를 겁니다. 여러분, 이때 베드로는 진심이었을 겁니다. 정말 이렇게 하고 싶었을 겁니다. 그런데 막상 죽음의 위협이 다가오고 생명의 위협이 다가오니까 언제 그랬냐는 듯이 예수님 미리 예언하셨던 것처럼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하고 욕하고 조롱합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연약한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요? 우리는 입술로는 참 많이 자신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확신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순간순간마다 우리 처음 그 마음은 온데간데 없고 어려운 상황을 만나면, 풍랑 같은 환경을 만나면 우리는 쉽게 넘어지고 무너지고 연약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clears throat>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라고 주님 말씀하셨는데, 주님이 그래서 이 기도를 가르쳐 주셨어요. 시험에 들지 않도록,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주님 우리를 죄와 악에서 건져주시고 구원해 달라고 기도하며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악하지만 우리는 연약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 세상보다 더 강하신 분이기 때문에 전능하신 하나님께 시험에 들지 않도록 죄와 악에서 건져주시기를 기도하며 믿음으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라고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가장 강하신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 그렇게 기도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그러면 우리를 유혹하려고 다가오는 원수마귀의 궤계도 내가 아닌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힘으로 강력한 무기가 되어 우리를 시험과 죄악에서 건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순간순간마다 우리는 이런 어려움을 만나고 유혹을 만나고 시험을 만나면 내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해 보려고 몸부림을 칩니다. 그 순간 하나님을 잊어버린다니까요.
세상에 우리의 시선을 빼앗기고 우리의 마음을 빼앗겨서 내 힘으로 살아보려고 하고 내 노력으로 힘써보려고 하고, 그래서 때때로 주님은 환경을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또 주의 종의 메시지를 통해서 너는 약해. 그리고 이 세상이 얼마나 악한데, 그러니 너희가 신앙으로 믿음으로 살기 위해선 전능하신 나를 찾고 의지해야 해 하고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순간 넘어졌어도, 순간 시험에 빠졌어도 다시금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 맞습니다. 저는 연약합니다. 하나님, 이 죄악된 세상 속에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는 이 수많은 유혹 속에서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건져주시고 구원하시고 나를 끝까지 붙잡아 주옵소서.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그의 손을 붙잡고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누가 제일 믿음으로 살기 쉽고 누가 제일 믿음으로 살 수 있느냐 하면 나의 가장 연약함을 주님 앞에 고백하며 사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인간적인 힘을 자랑하는 사람은 겉으로 보일, 볼 때는 강해 보이고 힘세 보여도 여러분, 영적으로 사단이 후 하고 불어버리면 쉽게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외적으로는 왜소하고 연약해 보이고 작고 어려 보여도 다윗처럼 그 마음의 중심에 전능하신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음이 함께하면 외적으로는 약해 보여도 하나님은 그를 통하여 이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놀라운 힘과 영적인 무기를 허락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시험이 찾아와서 우리의 마음을 흔들고 우리의 현실을 어렵게 만들고 우리의 처한 상황들이 더욱 위중해 가게 만들려고 할 때 우리는 오늘 이 기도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 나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다만 죄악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 주시옵소서. 수많은 시험이 오늘 이후도 계속해서 찾아올 겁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새가 내 머리 위에 공중에 날아다닐 수는 있지만 내 머리 위에 둥지를 틀지 않게는 우리가 할 수 있지 않겠냐. 사단이 우리를 유혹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시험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 시험과 유혹에 빠져서야 되겠습니까? 전능하신 주의 오른손을 의지해서 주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여 가장 강력한 하나님의 권능으로 이 험한 세상을 승리하며 이겨나갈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